문제가 생겼습니다.
다행히 결항은 안 됐어.
그거보다 더 큰 문제.
왜?
비행기를 못 타, 애들이.
왜?
여권 만료로 인해서 신분증 확인이 안 된대. 어떡하지? 어? 쿠키? 어, 나와, 나와. 짐을 어느 정도 싼 것 같은데 아직 조금 더 싸야 되는데. 윤희야, 엄마 어디 갔는지 알아? 쿠키도 따라가려고? 아이, 이뻐라. 별맘. 아, 별맘이 아까부터 안 보이던데 어디가 있나? 어디 아파?
아, 속이 되게 담 걸린 것처럼 아프고 막 위가 쓰려.
뭘 혼자 이렇게 몰래 먹어서?
먹게 뭘 먹어.
아니, 내일 여행 출발인데 주말이라 약국도 다 문 닫아가지고 큰일이네. 많이 아파?
내일 공항에서 약 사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제주도 가서 약.
근데 이제 일요일이라 제주도도.
아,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체했나?
옛날에 나 검진 받았을 때 약간 위험 있다고 했거든. 어제도 막 계속 여행 준비한다고 영상도 미리 막 좀 올려야 되니까 계속 늦게 잤단 말이야. 어제 2시 넘어서 잤어.
아, 큰일이네.
너무 아파. 짐도 다 못 쌌어. 우리 어떻게 돼? 짐 좀 싸줘.
다 알았어. 누워있어. 큰일입니다. 별맘이 아파서 좀 여행 가기 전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죽을 준비해야 되나? 아, 큰일입니다 진짜.
지금 5시 51분. 어? 민준이 자네. 윤희 우리 어디 가요?
비행기요.
비행기 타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비행기야.
위가 너무 아파가지고 어제 너무 고생했는데 그나마 지금 자고 나니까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조이는 느낌이 계속 좀 있어서 불편하긴 하거든요. 제주도 가서 약을 지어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제보단 좀 많이 나아졌어요. 어떡해. 비가 오고 있어. 어떡해, 비와. <laughs> 공항 다 왔는데 비가 많이 오네요. 제주도 비 많이 오면 어떡하죠? 비행기 안 뜨면 어떡하죠?
아, 걱정입니다.
이 정도면 비행기 뜰까요?
모르겠. 원래 취소나 결항이 되면 문자가 오는데 아직까지 안 온 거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 뭐야?
아직 안 왔어.
아이씨, 깜짝이야.
<laughs>
아, 정말 왜 그런 거야. 일어나세요. 윤희, 공항 다 왔어요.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된다고. 엄마 아빠만 간다.
연휴라서 되게 많다, 차들이.
아, 여기 빈자리 조금 몇 개 있네.
비가 오고 있어, 얘들아. 어떡하지? 이거 나르자.
하고 싶.
<laughs> 그거 엄청 무거워. <laughs> 셀프 체크인 진짜 편하다.
진짜 무거워.
으아. <laughs>
문제가 생겼습니다.
다행히 결항은 안 됐어.
그거보다 더 큰 문제.
왜?
비행기를 못 타, 애들이.
왜?
여권 만료로 인해서 신분증 확인이 안 된대. 어떡하지?
진짜?
여권 만료됐잖아.
어디?
날짜가 만료돼서 작년 10월 28일 똑같은 날 했잖아.
21년. 어떻게?
탑승 못한대.
방법이 없나 물어보자.
윤윤이 여권 날짜가 지나가지고 탑승이 안 된대. 윤이 배가 아프다고? 그냥 집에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이 없나 물어보자. 어떻게?
뭐 알아보고 올게. 다행히 무인 발급기로 신원을 확인하는 등본을 떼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응. 등본 어디서 뛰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아, 미니는 별로 놀라지 않은 것 같아.
그냥 멍 때리고 있는데? 놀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막 이런 것도 없어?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해주겠지 약간 이런 마인드. 아니면은 하도 어릴 때부터 당해가지고 지금
당해가지고 외삼촌이라 형한테 몰카를 많이 당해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야.
그냥 하나도 안 놀랬어. 그 표정이 너 깜짝 놀랬어.
나도.
무인발급기에서 뽑고 있어.
어이구. 나 그냥 들고 나왔는데.
돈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대박이야.
아니네.
짜잔. 로기만 빠졌네요.
로기가 오늘 학교만 아니면 같이 가는데.
해결했어. 알아?
미니는 하나도 걱정이 안 됐더라, 너.
민희는 걱정이 안 돼?
<laughs> 난
걱정이 됐어, 안 됐어?
해결될 거라고 믿었는데.
해결됐어요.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해주겠지 약간 이런 마인드.
윤이 걱정했지?
가자. 밖에 비가 많이 온대.
아, 엄마, 왜 또 걱정되게 그렇게 말해?
에코랜드를 못 갈 것 같아. 비가 많이 와서.
그냥 가.
그나마 다행인 게 뭔지 알아? 비가 많이 왔으면은 우리 비행기도 못 탈 뻔했어. 다행이지, 그지? 다행이지? <laughs> 너 어디 가는 거야?
저희 이제 렌트카 빌려서 미니가 가고 싶어 했던 에코랜드 쪽을 가고 있는데, 아, 날씨가 오늘 이 정도면은 비 맞고 에코랜드 돌 수 있겠어, 미니?
그래. 비가 조금씩 오긴 오지, 그치?
비 맞고라도 돈대요.
300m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열정이 대단해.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300m 앞에.
바람이 많이 안 불었으면 좋겠네.
그래도 원래는 엄청 비 많이 오는 거였는데 이 정도 지금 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리다 말다 내리다 말다 하니까 이 정도만 오기를 기도하면서 고고고.
뮤직 큐! 미니가 좋아하는 노래.
아, 요즘 미니가 푹 빠져있는 최애곡입니다. 아, 50년 산 노래 정이라고 말하자.
아니야, 막 정이라고 하자.
아, 정이라고 하자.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분다. 우리 왜 오는 날 이런 거야?
우리 시작부터.
아, 빨리 저기 나 일단 나가. 자, 모자 쓰고. 아빠는 모자도 없어.
나도 모자 없어.
갑니다. 나갑니다. 아빠 먼저 나갑니다.
있는데. 우와, 오, 우와, 우와.
조심해요. 뭐 카메라 다 날아가는 거 아니야? 와! 조심해. 미니 잡아요.
여기는 지금 북제주 바다입니다. 북제주 바다.
내 비,
우와, 우와.
바람
파도 장난 아니야. 서울만 생각하다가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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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와.
카메라 다 젖었다. 좀 켜봐, 여기.
젖었어.
불이 안 켜져?
여기 불은 없고.
불이 없어, 차에.
깜깜해?
효과가 없어.
우와!
아, 이거네, 이거.
예. 아, 있었네. 야, 여기가 훨씬 낫다, 밝아서.
에어 샤워했어. 바닷바람 샤워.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짠네.
아빠 나 치마 다 젖었어.
아까 봤어? 파도 봤어, 파도?
파도 봤지, 봤지.
원래 이만큼이거든.
앞에 보시죠, 저 파도. 이거 찍으시죠, 이거 이제. 아, 북제주 앞바다 지금 폭우와 비바람이 지금 쏟아지는 걸 뚫고 왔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 보이시나요? 파도 치는 거? 파고 높이가 지금 최소 3, 4m입니다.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와, 미니. <laughs> 야, 이거 나가서 찍기가 너무 겁이 날 정도입니다, 지금.